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을 봉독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오래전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캔사스에서 목회할 때 알던 권사님께서 당신의 첫 손주를 보기 위해서 남가주로 오실 때의 일이었습니다. 오랜만에 저희 부부와 식사를 하자고 한 식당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그때는 지금처럼 구글 맵스를 일상으로 쓰는 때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아마 기억할 수도 있는데 요만한 갈만이나 탐탐 같은 GPS 기기에 길을 입력하고 찾는 시대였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권사님께서 알려주신 식당 정보를 넣고 운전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약 30분 후에 도착한 곳은 식당이 아닌 전혀 다른 장소에 우리는 도착한 것입니다. 저는 조금의 의심도 없이 목적지에 우리가 만날 식당에 도착할 것이라고 100% 확신했지만 아니었습니다. 제가 그날 이후 깨달은 것은 아무리 목적지가 분명해도 그리고 그 목적지를 도착하는 100%의 확신이 있다 해도 그 목적지를 가는 길이 잘못되었을 때 결국 목적지에 도착할 수 없다는, 너무나도 당연하지만 우리의 인생에서 믿음의 순례의 길에서 더 나아가 주님을 섬기는 봉사와 사역과 목회와 선교에서 참으로 중요한 진리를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목적지는 우리가 가는 길을 결정하고 우리가 가는 길은 우리의 목적지를 결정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가는 길이 목적지를 결정합니다. 목적지에 관한 우리의 지식이나 정보나 어떤 확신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목적지를 가는 그 길이 결국은 목적지를 결정한다는 단순하지만 좀 깊게 생각할 필요가 있는 진리입니다. 가는 길이 목적지를 결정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난 4월, 5월 터키와 북이라크, 쿠르디스탄과 아르메니아 현지의 사역들을 동역하고 제가 직접 보고 들으면서 목적지와 가는 길에 대한 거룩한 근심이 제 마음에 생겼습니다. 내가 현재 가고 있는 길이 주님이 가신 그리고 주님을 따라가는 좁은 길인가? 내가 하는 사역이 과연 생명에 이르는 좁은 문, 좁은 길인가? 결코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다른 사역들을 판단하는 마음이 아니라 제 삶과 제 신앙과 제 사역을 진솔하게 돌아보면서 생긴 저의 거룩한 근심입니다. 왜냐하면 목적지만큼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가고 있는 길인 것입니다. 그 길이 나의 목적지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아무쪼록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이 말씀을 나눕니다. 그러한 저의 거룩한 근심 중에 주님께서 제게 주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과 길은 좁고 협착해서 찾는 자가 적다. 찾는 자가 적다. 그러나 찾는 자가 적은 이 좁은 문, 이 좁은 길만이 생명으로 인도하고 생명을 살리고 생명을 낳는 유일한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기도동역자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의 목적지, 봉사와 섬김과 사역의 목적이 분명하십니까? 확실합니까? 그렇다면 더 중요한 것은 그 목적지를 향해 현재 여러분이 가고 있는 길은 작고 협착한 좁은 문과 좁은 길입니까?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우리 각자의 구원과 성화에 적용하기보다는 우리가 늘 위해서 기도하는 터키와 중동 지역의 교회들과 특별히 현지에서 섬기는 현지 목사님들과 현지 선교사님들과 현지 CP 교회 개척자들을 위한 기도 제목으로 적용하기 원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좁은 길을 걷는 현지 목회자들과 선교사들과 교회 개척자들. 왜냐하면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 생명을 낳고 생명을 살리는 유일한 길은 좁은 문, 좁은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문과 이 길을 찾는 자들이 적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문이 좁고 그 길이 협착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찾는 자가 적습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현지 목회자들 가운데도, 현지 선교사들 가운데도, 현지 교회 개척자들 가운데도, 그리고 그들과 동역하는 외부의 선교단체들과 교회들과 기관들 가운데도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크고 넓은 문과 길을 찾는 자들이 많다는 말씀이죠. 참으로 두렵고 떨린 말씀입니다. 여러모로 힘들고 어렵더라도, 그리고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지만 말씀의 본질대로 사람을 세우고 사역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는 좁은 문 좁은 길보다 쉽게 쉽게 크고 넓은 길을 갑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돈으로 사람을 사고, 돈으로 건물을 사고, 프로그램을 사고, 돈으로 사역을 사는 것입니다. 그건 아니죠. 멸망으로 인도하는 크고 넓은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 오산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좁은 길로 간다고 하면 때로는 우리는 율법주의자들과 바리새인들처럼 일을 더 많이 하고 일을 더 복잡하게 하고 더 어렵게 하면 된다고 오해합니다. 그것도 아니죠. 우리 주님께서 요한복음 10장 9절에 내가 양의 문이다, 내가 문이다 말씀하시고, 이어 우리가 잘 아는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더 나아가서 누가복음 9장 23절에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으로 오늘 본문의 좁은 문 좁은 길을 조명하면 먼저 날마다 자신을 부인하고, 즉 사람들이 좋아하고 쉽게 가는 크고 넓은 길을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즉 찾는 사람이 적고 싫어하는 좁은 문과 좁은 길을 늘 선택하고 주님을 날마다 따라가는 제자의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 저는 이번에 생긴 거룩한 근심 중에 제가 현재 가고 있는 신앙의 길, 사역의 길을 다시 한번 오늘 본문 말씀에 재조명하게 되면서 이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목사가 되기 전에, 장로와 권사와 집사가 되기 전에, 선교사가 되기 전에, 교회 개척자가 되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가 먼저 되어야 한다는 너무나도 당연하지만 동시에 너무나도 중요한 진리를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개인의 구원은 말할 것도 없고 우리가 좁은 길을 가지 아니하면 아무리 목사라도 아무리 선교사라도 아무리 교회 개척자라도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은 오직 좁은 문과 좁은 길을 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타깝지만 우리가 무엇을 해도 생명이 없을 뿐더러 더 나아가 그 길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크고 넓은 문과 넓은 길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먼저 날마다 자신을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에 주님의 지상 대명령의 유일한 명령문은, 유일한 imperative는 딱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제자를 삼으라. Make disciples. 세상 끝까지 가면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면서 주님이 분부하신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면서 make disciples, 제자를 삼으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좁은 문, 좁은 길에서 주님을 따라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이제 드디어 결론적으로 오늘 본문 좁은 문과 좁은 길을 적용하는 현지 교회들과 현지 목회자들과 선교사들과 교회 개척자들을 위한 실제적인 그리고 구체적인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기도하시면서 꼭 기억해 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첫째로 현지 교회 개척 운동의 모든 CP들, 교회 개척자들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좁은 길로 주님을 따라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도록 늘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선택하며 찾는 자가 적지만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좁은 길에서 주님을 따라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오늘도 기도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둘째로 지난 월요일 6월 6일부터 현지에서 시작한 BTS 신학교가 생명으로 인도하는 좁은 문과 좁은 길을 가는 이 시대의 하나님의 종들을 훈련시키는 귀한 사역이 되도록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를 또한 부탁드립니다. 터키와 중동 지역의 영적 대추수를 착하고 충성스럽게 감당하고 더 나아가서 영적으로 어지러운 이 마지막 시대에 오직 말씀으로 굳게 세워진 주님의 제자들이 훈련되는 BTS 신학교가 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셋째로 그들을 후원하고 지원하고 응원하고 축복하고 동역하는 우리 모든 기도 후원자들과 교회들과 단체들과 저희 SWM 선교회가 생명으로 인도하는 좁은 문 좁은 길을 갈 수 있도록 역시 간절하게 기도해 주기를 부탁드립니다. 찾는 자들이 적지만 우리는 주님의 긍휼하심과 도우심으로 반드시 이 길을 끝까지 갈 수 있도록 쉬지 말고 기도하고 몸부림쳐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기도동역자 여러분, 혹시 여러분 WWJD를 기억하십니까? WWJD, What would Jesus do? WWJD. 약 30년 전에 전 세계적으로 특히 미국에서 유행했던, 유행은 좀 이상한 말이지만 일종의 영성 운동이죠. 사실 이 운동은 그 근원이 1896년 찰스 셸던 목사님이 쓰신 In His Steps라는 제목과 부제로 What Would Jesus Do? 라는 책이었습니다. 그리고 약 100년 후에 1993년에 그의 증손자인 게러드 셸던 목사님이 그 책을 WWJD, What Would Jesus Do? 라는 제목으로 새롭게 출간하면서 WWJD라는 영성운동이 미국과 전 세계에 퍼지게 된 것입니다. What would Jesus do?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현재 우리 각자의 삶과 믿음의 여정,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사역의 길을 정직하게 우리 주님께 그리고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기를 바랍니다. What would Jesus do? 주님께서 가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좁은 문, 좁은 길을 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생명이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왜냐하면 목적지는 우리가 가는 길을 결정하고 지금 우리가 가고 있는 길은 우리의 목적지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참, 그리고 서론에서 언급한 그 권사님과 만나기로 한 식당, 제가 다시 목적지를 GPS에 잘 입력하고 그 길을 그대로 끝까지 잘 따라갔더니 목적지인 식당이 나왔고 저희 부부와 그 권사님은 함께 정말 맛있는 식사와 교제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목적지가 우리의 가야 할 길을 결정하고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길이 우리의 목적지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명으로 인도하는 좁은 문과 좁은 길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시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마지막 때 참 주님이 원하시는 생명으로 인도하는, 생명을 낳고 생명을 살리는 좁은 문과 좁은 길로 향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문이 되시고 우리의 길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